한 주 동안 진짜 많은 뉴스가 있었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쪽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이렇다 보니까 최악은 아니다. 최악은 아니야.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한국 시장에 투자하신다면 지금 이렇게 흔들리는 과정에서 빠질 때는 덜 빠지더니 오를 때는 많이 오르는 애들이 뭐 있지? 이런 걸 찾아보시는 게 좋은 거 아닌가. 구체적으로 개별 종목 단으로 들어가서 투자 아이디어를 찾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지금 12월이잖아요. 1월 달에 돈 벌 수 있는 기회 분명히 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라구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의 뭐라고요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 시장 먼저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월요일에 저희가 패닉 셀이 한번 있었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나서부터 계속 쭉 올라오고 있단 말이죠. 코스피는 주간 기준으로 3% 가까이 올랐고요.
와.
코스닥도 5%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월요일날 하락했던 거 감안하면 굉장히 많이 오른 거네요.
네.
낙폭이 컸던 만큼 반등도 지금 큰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때 바닥을 딱 찍고 이제 반등세가 계속 되는 걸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게 이제 그 낙폭 과대에 따른 이제 자율 반등 이런 식으로 표현하거든요. 자율 반등이라는 얘기가 뭐냐면은 이게 세게 누르면은 그냥 스폰지 같은 것도 세게 누르고 있으면 딱 놔두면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올라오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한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게 추세적인 반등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만 우리가 탄핵 정국이 진정되는 쪽으로 어쨌든 한 주 동안 진짜 많은 뉴스가 있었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진정되는 쪽으로, 그러니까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쪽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이렇다 보니까 아, 그럼 최악은 아니다. 최악은 아니야. 그래, 알았어. 이런 정도의 분위기가 시장에 반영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지수에 대한 이제 고민, 그래서 이제 코스피가 이제 지금부터 계속 2500, 3000 뭐 이렇게 가는 거냐 이런 고민보다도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한국 시장에 투자하신다면 지금 이렇게 흔들리는 과정에서 빠질 때는 덜 빠지더니 오를 때는 많이 오르는 애들이 뭐 있지? 이런 거 찾아보시는 게 좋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은 조선, 그래서 저희 일요일 날 최강식 연구원의 인터뷰가 올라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미용기기와 관련된 이쪽 섹터에서도 굉장히 탄력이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실적이 좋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삼양식품 같은 그런 개별 주식들에서도 의미 있는 주가 흐름이 나왔어요. 근데 이 흐름은 그러면 이번에 하고 끝날 것이냐라고 생각해보면 내년을 보면 좀 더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게 왜 그러냐면은 잘 생각해보면 지금 환율이 너무 높잖아요. 근데 뭐 이 회사들한테 환율은 얘네들이 뭘 해서 환율이 올라간 게 아니고 그냥 우리나라는 안 좋아서 환율이 올라간 거잖아. 근데 얘네 입장에서는 너무 좋은 거죠. 환율이 약세가 되면 수출을 하는데, 수출을 하는 기업, 단 중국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중국하고 경쟁하지 않는 수출 기업에서는 좋은 기회가 있다는 걸 이번에 아주 확실하게 보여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이오 섹터라든지 조선이라든지 미용기기라든지 이렇게 식으로 구체적으로 개별 종목 단으로 들어가서 투자 아이디어를 찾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여기서 코스피가 더 올라요, 코스닥이 더 올라요, 이게 중요한 질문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도 보면은 이번 반등에서 외국인들이 들어오면서 끌어올리는 장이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상승 탄력은 좀 둔화될 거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고, 그러니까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공부하시는 게 필요하다라는 생각입니다. 제가 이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그래서 지금 12월이잖아요. 1월 달에 돈 벌 수 있는 기회 분명히 있다. 국내에서도 이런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번 주 중국에서는 정치공작 회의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막 그거 하기 전에는 우리나라에서 중국 관련된 주도 막 오르고 미국에서도 중국 관련된 주식이 막 오르고 그랬었는데 이 정치공작 회의의 주요 내용은 어떤 거였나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핵심 키워드, 그러니까 이제 우선순위죠. 정책의 우선순위. 정책을 하다 보면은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아, 얘도 해야 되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집중할 수가 없는데, 이번에 이제 확실하게 이 회의를 통해서 중국 정부에서 제시한 키워드가 있는데, 작년에는 이노베이션 테크놀로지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테크놀로지 기술에 대해서 투자를 해가지고 산업을 육성시키겠다 이런 이제 이야기가 포함되어 있다면은, 이번에는 뭐라고 표현됐냐면은 소비를 진작하고 투자 성과를 높여주고 그리고 수요를 높이겠다라는 식으로 이제 정리가 됐어요. 그러니까 중국의 정책의 우선순위가 기존에는 제조업의 부흥이었다면 이번에는 소비 쪽으로 shift가 분명히 일어났다라는 거고, 이것을 반영하면서 이제 국내 주식시장에서도 중국 소비 관련된 주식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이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중국이 정책 방향을 선회했다라는 것이라고 볼 수 있고, 어쨌든 재정정책이든 혹은 수요를 부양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정책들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번 주에 중요한 뉴스 중에 하나가 트럼프가 시진핑을 초대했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얘기는 어쨌든 좀 야, 나 시작할 때 너무 싸우지 말고 하자, 이런 이제 뉘앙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 중국에서도 좀 기회를 찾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정치공작 회의 끝나고 나서 사실 상해나 항셍지수는 뭐 1%에서 2%가량 빠지는 모습을 보였고, 그리고 중국 10년물 채권 금리는 최저치를 찍었단 말이죠.
네.
1.78% 이렇게.
네.
이런 시장의 반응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네, 들으시겠지만 지금 막 밖에서 사이렌 소리가 나는 이유는 지금 우리가 여의도에서 촬영하다 보니까 계속 그 소리 <laughs> 들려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감안해서 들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중국에서 회의가 끝나고 나서 이제 금융시장의 반응을 보면 10년물 국채 금리가 1.8%까지 내려왔다. 이거는 한번 생각을 해보면 미국의 10년물 국채가 4%가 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미국한테 10년 빌려주면 4% 이자 주는데요. 중국한테 빌려주면 1.8%밖에 못 받는데 그럼 어디다 빌려주실 거예요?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반대로 생각해 보자고요. 이 돈을 빌려주는, 즉 국채를 투자하는 사람 말고 국채를 빌려야 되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미국 정부는 4%로 빌려야 된다는 얘기고 중국 정부는 1.8%로 빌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사실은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이렇게 과감하게 국채를 발행해가지고 돈을 쓸 수 있는 기회들이 있다는 얘기고, 이거는 중국의 정책 여력이 충분히 있다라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제가 이제 중국의 금리가 계속 낮아지는 게 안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냥 거꾸로 생각해보면 중국이 이번에 쓰려고 하는 정책들을 더 확실하게 의미 있게 쓸 수 있는 체력이 된다라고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위안화 약세죠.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아마도 1월이 되고 2월이 되고 하면은 계속 여러분들이 이제 듣게 되는 얘기는 미국이 중국의 관세를 얼마 때렸더라 이런 얘기가 나올 텐데, 중국은 그걸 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서는 위안화 약세를 할 건데, 이렇게 됐을 때는 원화가 같이 또 약세가 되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겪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결론을 이야기하면 중국 정부에서 이번에 정책의 전환은 상당히 의미 있는 이야기다. 큰 변화다. 축이 바뀌었다. 근데 이 축이 바뀐 것 때문에 중국 전체적으로 좋아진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확신이 지금 시장에서 없는 것 같다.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위안화가 절하되는 게 원화 절하랑 어떤 연관성이 있길래 위안화가 낮아지면 왜 원화도 절하가 되는가?
그쵸. 위안화와 원화의 관계는 사실은 밀접한 관계는 과거보다는 떨어졌어요. 그런데 과거에는 이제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 중국 경제가 좋으면 한국 경제도 좋았다. 그러니까 중국과 한국은 같이 가는 움직임이 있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좀 줄어들긴 했으나 위안화가 약세가 될 경우에 전체적으로 달러가 강세가 된다는 얘기죠. 그럼 달러가 강세되면 이제 원화도 강세가 된다는 얘기고, 중국 경제에 여전히 의존도가 높은, 왜냐하면 중국의 중간재료 수출을 많이 하는 한국의 경제도 안 좋은 영향을 준다라는 이유 때문에 원화가 약세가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환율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해보면은 위안화 약세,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내년에 이게 환율 전쟁에 가까운 환율 시장에 큰 변화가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나타난 현상 중에서 이번 주에 ECB에서 금리를 인하했잖아요. 근데 ECB에서 금리 인하하면서 나왔던 두 가지 충격적인 얘기가 있는데, 첫 번째는 아, 이거 50bp 할 걸 그랬나? 요런 얘기가 나왔다는 얘기예요. 지금 금리를 지금 세 번 내렸는데 이렇게 내려야 되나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지금 유럽의 상황이 안 좋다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라가르드 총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앞으로 유럽 경제는 안 좋아질 일만 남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걱정하는 거는 미국의 상황은 좋은데 미국 이외의 지역의 경제가 너무 안 좋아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유럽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독일도 그렇고 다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이 지역에서 그냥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정치적인 소요 사태가 났는데 다른 나라에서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지금 외신에서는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한국에서 나온 것이 먼저 시작일 뿐이지 다른 나라에서도 계속 나올 수도 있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시장의 불확실성을 키울 수 있는 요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년에 그냥 아무 일 없이 지나갈 일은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내년에도 아주 높은 확률로 큰 위기들은 분명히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미국 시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미국 시장은 좀 조정을 받다가 CPI 발표되고 나서 좀 오르는 듯 했으나 오늘도 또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잖아요.
네.
그럼 이제 미국도 조금 횡보나 조정장을 지금 거치는 건지 이 부분이 궁금합니다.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횡보 조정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이제 이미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너무 차익 실현하고 싶은 사람들도 많을 건데 반대로 지금 사고 싶은 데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보통 산타랠리라고 하면은 언제 제일 좋냐면 마지막 2주 동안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13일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지금부터가 좋다는 거지. 연간으로 봤을 때 가장 수익률이 좋은 2주 동안을 고르려면 지금부터 연말까지라는 거예요. 통계적으로. 그러니까 산타랠리가 있고 내년이 기대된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사자. 그리고 와, 올해 지금 뭐 거의 진짜 얼마나 오른 거야. 빅테크는 50% 올랐고 S&P도 30% 가까이 올랐는데 이익 실현하자. 이게 이제 충돌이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미국의 상황은 지금 여전히 굉장히 좋은 상황인 건 맞습니다. 이제 트럼프 당선 전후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있을 수는 있으나 미국의 상황은 지금 여전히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 이렇다 보니까 결국에는 올라갈 텐데 어떤 형태로든 조정이 있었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히려 조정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게 그냥 계속 가면은 힘이 좀 약한데 조정을 한번 받고 가면 더 셀 수 있기 때문에 조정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오히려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사실 CPI가 이번 주에는 예상치에 딱 부합을 했고 다음 주에는 FOMC가 있잖아요. 그럼 FOMC는 금리를 인하할까?
맞아요. 네, 금리 인하는 저는 안 했으면 좋겠다 혹은 안 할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뭐 제가 틀렸고요. 금리 인하 가능성은 95%가 됐습니다. 안 할 수 있는 가능성은 유일하게 한 가지가 있었는데 이번 주 내에 닉 티미라우스 기자가 나와가지고 할 수도 있다라고 했지만 지금 트럼프도 당선 마당에 그럴 분위기는 아닌 것 같고 95%의 확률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인하는 거의 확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신에 이제 파월 의장이 지난번에는 트럼프가 된 것에 대해서 좀 민감하게 좀 반응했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번에 트럼프가 파월 뭐 임기 연장해줘야지 이런 식으로 얘기했단 말이죠. 그래서 많이 걱정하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다 보면 1월 달에는 금리 인하를 쉬어간다라는 충분한 의사소통, 그리고 이제 내년도에 경제가 어떻게 될 것 같다라는 경제에 대한 자신감, 이런 부분들을 보면 되지 않을까. 특히 12월 FOMC 회의는 특히나 미국의 경제에 대한 전망들을 담아놓는 것이기 때문에 중요한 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에 대한 장기적인 전망 굉장히 긍정적인데 단기적으로는 좀 조정을 받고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주 사실 미국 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건 양자 컴퓨터였던 것 같아요. 사실 아이온큐나 이런 게 오른 지는 몇 주 됐는데 이번 주에 구글이 윌로우라는 양자 컴퓨터 칩을 발표하면서 구글도 막 5%씩 막 오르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요거 때문에 이제 이번 주에 가을바람님이랑 인터뷰도 하셨잖아요.
맞아요.
어땠는지 살짝만 스포를 해주신다면?
저는 가을바람이라는 친구를 보고 참 기분이 좋았습니다. 젊은 친구고 이런 훌륭한 친구가 이런 일들을 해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왜냐하면 아이온큐가 이 회사의 지분율이 우리나라에서 투자하신 분이 30% 정도 된다고 해요. 어떤 분들은 지나치게 위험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이렇게 어린 친구가 나서가지고 투자자들을 모으고 아이온큐 미국에 있는 현지에도 두 번이나 다녀올 정도로 적극성을 띄워가지고 아이온큐라는 회사 그리고 양자 컴퓨터라는 미래 기술에 대해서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투자자들에게 알려줬다라는 게 굉장히 큰 공헌한 거 아닌가 싶어요. 근데 이제 이 주식이 최근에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심지어 가을바람님조차도 너무 많이 올랐다, 지금 사기에는 부담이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이것을 매수 추천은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는 게 일단은 중요할 것 같고요. 대신에 제가 기분이 좋았다라고 하는 거는 이 친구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나라가 어렵다고 나라를 떠나면 되냐, 나는 끝까지 우리나라에 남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진짜 오랜만이었어요. 얘기하다 보면 맨날 이민 어떻게 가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 친구는 끝까지 우리나라에 남는데, 그래서 우리나라에 있는 투자자들 막 돕겠대, 이런 자세를 가진 게 너무 기특하기도 했고, 인터뷰 내용 중에서 인상적이었던 것은 양자 내성과 관련된 이야기였어요. 그러니까 아이온큐의 기술력이 여러 가지 이제 양자 컴퓨터 때문에 초전도체로 할 거냐, 이온 트랩으로 할 거냐, 이 두 가지 축이라고 본다면 아이온큐는 이온 트랩으로 하는 건데, 이 개념을 통해서 양자 컴퓨터를 만드는 것도 중요한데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중요한 의미가 양자 컴퓨터가 되면, 잠깐만 생각해보면 제가 이번에 비트코인을 걱정할 게 아니고 기존에 있는 전통 금융 시스템을 걱정해야 돼요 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만약에 양자 컴퓨터가 진짜 개발이 됐어요. 그래서 어디든 해킹할 수 있는 상황이 됐다라고 치자고요. 그러면 여러분이 양자 컴퓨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뭐부터 해킹하실 거예요? 나라면은 저기 미국 정부 해킹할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정부에 있는 가진 돈 다 내 걸로 만들어 버릴 것 같아요. 그럼 내가 완전 떼부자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 생각을 미국 정부에서 안 할까요? 당연히 하죠. 쟤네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아직은 아니지만 나중에 저렇게 올라왔을 때 나를 공격하면 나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미 지금 미국 정부에서는 양자 내성이라고 해서 양자 컴퓨터나 양자 기술이 개발됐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시스템을 깨트리지 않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지금은 공격이 아니고 수비하는 쪽에서 돈이 나가는 그런 구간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 이야기를 똑같이 중국에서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하고 있는 것으로는 알고 있지만 양자 기술이 발전이 전 세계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이온큐에 대해서도 뭐 저도 한번 계속 공부해서 요 정도면은 투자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에 대한 이야기는 먼 미래에는 우리에게 정말 큰 영향을 주겠지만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은 아니지만 너무 큰 일이기 때문에 꼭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양자컴퓨터 계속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 주 일정을 한번 짚어보면 미국에서는 마이크론 실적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이 실적 시즌이 시작이 되는 움직임이 보여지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FOMC 그리고 BOJ가 같은 날 진행이 됩니다.
제가 이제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중국의 반도체 기업들이 굴기가 대단하다. 특히 레거시 반도체에서 너무 빨리 올라온다. 이것을 보시려면은 난야라는 회사가 있어요. NANYA라는 이 회사인데 이 회사 주가를 한번 보시면요. 거의 고점 대비 최근 한두 달 사이에 70% 조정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굉장히 힘들어질 거라는 얘기가 있는 상황인데 마이크론 실적에서 중국에 대한 이야기를 어떻게 할 거냐, 이게 좀 관전 포인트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중국의 공격을 HBM을 통해서 얼마나 방어할 수 있느냐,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이게 되게 놀랍게도 지금 최강식 연구원과 이번 주에 조선에 대한 이야기할 때도 똑같은 이야기였어요. 중국에 대한 공격이 너무 세다. 그래서 점유율 막 다 뺏기고 있다. 컨테이너선에서도 문제가 있긴 있다 라고 얘기하시면서 가스선은 그래도 우리가 새로운 시장에서 잘하고 있다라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레거시 반도체에서 뺏기는 것을 HBM에서 만회를 하는 기업은 좋은데 그렇지 못하는 기업은 진짜 힘들어지고 정말 아무것도 없이 제대로 그냥 막고 있는 회사가 난야라는 회사예요. 주가 한번 찾아보세요. 얼마나 심각한지. 그런데 마이크론에서는 어떤 실적이 나올 건지, 이게 이제 우리나라 삼성전자, 하이닉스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매우 중요할 것 같고요. 다음 주에 FOMC 회의에서는 25bp 인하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있을 BOJ가 관심일 텐데, 사실은 BOJ에서 금리를 올리느냐 안 올리느냐, 그래서 엔화가 강세가 되냐 어쩌냐 얘기 많지만 지금 엔화는 오히려 시장에 영향을 거의 못 주고 있다는 점 체크하시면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론 실적 매우 중요하고요. 그리고 FOMC, BOJ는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모라구요는 여기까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